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영재교육원 대비로 가장 많이 문의하는 궁금증 리스트와 안쌤의 속 시원한 답변 시리즈 네 번째 영상입니다. 이번 주제는 서울지역 교육청 영재교육원 대비 안내입니다. 서울지역의 대학부설 영재교육원을 제외한 교육청 영재교육원 선발 학년과 분야는 2020년 기준으로 초등 3학년은 융합 분야이고 초등 4학년은 수학, 과학, 발명, 5학년 이후부터는 융합정보가 추가됩니다. 중등 1학년은 교육청에서 융합정보, 발명을 진행하고 수학과학 분야는 과학전시관과 서울과학고, 한성과학고, 세종과학고 부설 영재교원에서 진행합니다. 선발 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작년과 같이 지원 단계는 GED로 진행하는데 11월 18일부터 23일까지입니다. 지원 단계가 늦은 이유는 대학부설 영재교육원 합격자 발표가 끝난 시점에서 지원하도록 한 것입니다. 추천 단계에서 담임 추천의 점수가 20점 적용됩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과 다르게 조금 늦은 12월 19일에 창의적 문제해결력 및 면접평가를 진행합니다. 3학년은 60분간 지필평가만 진행하고 면접은 진행하지 않습니다. 4학년부터는 지필평가 70분과 면접평가를 진행합니다. 영재교원 대비 교재를 학년별, 지원 분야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초등 3학년은 융합 분야로만 지원할 수 있고 창의적 문제해결력 평가만 진행하며 올해 출간된 맛있는 영재 시리즈 3학년 교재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면접 없이 지필평가만 진행하여 3권으로 서술형 답안 쓰는 연습만 잘 한다면 합격할 확률이 높습니다. 4학년부터 융합 분야가 아닌 수학, 과학 분야로 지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학으로 지원해도 과학 문제가 출제되고 과학으로 지원해도 수학 문제가 출제되어 지원 분야와 상관없이 수학, 과학을 같이 준비해야 합니다. 그리고 3, 4학년 과정으로 되어 있는 창의적 문제해결력 시리즈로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작년 3학년 때 3, 4학년 교재로 영재원 준비를 한 학생은 올해 출간된 맛있는 영재 시리즈 4학년 교재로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작년 교재를 하는 것보다 올해 교재가 최근 기출이 반영되어 좋습니다. 그리고 면접은 한 번에 끝내기 면접 특강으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4학년 발명 분야는 수학과 공통 문제에 발명 문제가 추가되어 출제됩니다. 파이널 50제 3, 4학년 시리즈로 준비하시고 작년에 50제를 본 학생은 맛있는 영재 시리즈 4학년으로 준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발명 영재 대비를 위한 모의고사와 면접 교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5학년 수학과학 분야는 올해 출간된 맛있는 영재 시리즈 5학년 교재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면접은 학년 공통교재인 한 번에 끝내기 면접 특강 교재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5학년부터 지원할 수 있는 융합정보 분야는 실제 코딩 문제로 출제되는 것이 아니라 코딩에 필요한 컴퓨팅 사고력과 창의사고력, 융합사고력을 확인하기 위한 문제로 출제됩니다. 수학과 공통 문제에 정보 문항이 추가되어 출제되므로 과학도 한 권 같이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올해 새롭게 출간된 SW 정보영재 모의고사 교재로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면접 특강 교재로 면접을 준비하시면 되는데 추후 정보영재 면접 대비를 할 수 있는 교재가 10월 말에 출간될 예정입니다. 5학년 발명 분야 지원은 6학년 내용이 나오지 않으니 맛있는 영재 초5 시리즈로 준비하시고 발명 모의고사와 발명 면접 교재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6학년 수학과학 분야는 5, 6학년 창의적 문제해결력 시리즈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6학년 때 합격하면 중학교 1학년 때 영재교육원을 다니게 되어 중등으로 분류됩니다. 중등 내용이 출제되는 건 아니니 5, 6학년 내용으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작년에 창의적 문제해결력 시리즈로 준비한 학생이면 맛있는 영재 초6 시리즈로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6학년 융합정보는 초5와 구성이 같고요. 과학만 맛있는 영재과학 6학년 교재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산수학 2와 면접은 연구소에서만 구매가 가능합니다. 6학년 발명은 5, 6학년 내용으로 구성된 파이널 50제 수학과학으로 준비하시고 발명 모의고사와 면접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중1 수학과학은 서울과고, 한성과고, 세종과고 부설 영재교육원과 과학전시관 영재교육원에서 선발합니다. 영재학교와 과학고를 준비하는 학생이면 과고부설 영재교육원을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중등은 창의적 문제해결력 시리즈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중1 융합정보는 파이널 50제 수학과학과 컴퓨팅 사고력의 비버 챌린지, SW 정보영재 모의고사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중1 발명 분야는 파이널 50제 수학과학과 발명 모의고사와 발명 면접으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10월 말에 AI와 함께하는 온라인 면접 특강 교재가 출간되고 AI 면접 프로그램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안쌤 영재교육연구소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실시간 상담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